안녕하세요. 부동산 교환 365TV입니다. 경기 파주시 파주 평양리 713번지 삼거리 코너 건물. 바로 파주 선유산업단지 초입에 자리한 건물인데요. 교통 접근성도 좋고 배후 수요도 탄탄한 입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약 400평이며 지하 1층부터 지상 6층까지 연면적 1600평 규모의 건물입니다. 1층과 2층에는 근린생활시설이 자리하고 있으며 3층부터 6층까지는 원룸과 투룸 형태의 주거시설 총 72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건물은 2013년 준공되었고 승강기 2대와 자주식 주차 57대가 가능해 임차인 만족도 역시 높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65억 원, 대출은 30억 원으로 월 이자 약 1,150만 원 수준이며 잔존은 약 30억 원입니다. 이 매물은 토지나 다양한 부동산과의 교환도 가능합니다. LG산업단지와 인접해 있어 향후 임대 안정성도 매우 우수하고 수익률과 입지 모두 갖춘 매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이상 부동산 교환 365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